안녕하세요. 세종시 라이딩 코스를 안내하는 죽림라이더 형광 뚝배기입니다. 일월 십팔일 화요일 자출사 밋업방 들어왔고요. 화요일은 인터벌 데이죠. 어, 밋업방 들어오기 전에 짧은 거 두 탕 뛰고 들어왔습니다. 뚜르드 즈위프트 스테이지 쓰리 제일 짧은 거 박력 있게 타고 들어왔고요. 바로 이어서 십 킬로미터짜리 짧은 레이스 하나 뛰고선 들어오니까 시간 아다리가 딱 맞았었던. 자, 밋업방 들어왔는데 아유, 지금 대기하고 있는 모습이 꼭 김밥 속재료가 쌓여있는 모습 같네요. 뭐 오이, 당근, 단무지 해가지고 <laughs> 알록달록 예쁘네요. 어, 어, 채팅방, 채팅창에 좀 주의 깊게 눈여겨볼 문구가 있네요. 방-, 오늘 이제 방장님은 살라맨더님이시죠. 어, regroup 한다. 선두 C조, B조 리더 앞에 위치, A조 리더 후미에 위치, 아, 리더 후미에 위치하고 C조, 아, 아, 리더를 기준으로 해서 방장 대장님 기준으로 앞쪽에는, 리더보다 앞쪽에는 C조와 B조가 위치해 있고, 어, A조는 그 뒤에, 아, 아무래도 화요일 인터벌 하고 나면 B그룹, C그룹 분들이 저만치 달려나간 A그룹 쫓아가기에는 좀 벅찬 부분이 있었죠. 그래서 화요일이 오히려 인터벌을 하는 게 더, 아니, 그룹을 만들어서 달리는 게 더 낫지 않겠나, 막 그러한 생각을 했었었는데, 아마 이제 그러한 것을 좀 반영이 되지 않았나. 워낙에 B그룹, C그룹 분들이 막 처지면은 A그룹 쫓아가려고 인터벌을 또 쳐야 되니까 거기서 같이 뭉치는데 걸리는 시간, 또 체력 소모, 어, 그러한 부분들로 아마 해소를 해보려고 다른 방식으로, 다른 형태로, 어, 달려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달리는 코스는 런던의 클래식 코스고요. 어, 짧습니다. 일 랩당 한 육 킬로미터가 조금 안 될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일 랩을 몇 분대에 도느냐에 따라서 뭐 스프린트를 몇 번을 하게 되는지 그 계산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방장님을 중심으로 해서 방장님 앞쪽에는 B그룹과 C그룹의 라이더분들이 위치해 계십니다. 뒤쪽에는 A그룹 분들이 지금 오고 계셔가지고, 일단 첫 번째 스프린트 끝나고 나서 뭉쳐지는 그 시간대나 이제 모양새를 좀 보면은 오늘과 같은 방식이 효율적인지 아닌지 대충 그림이 나오겠죠. 어, 제가 볼 때는 A그룹 분들은 어쨌든 뒤쪽에 있으셔도 워낙에 좀 고파워를 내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스프린트 끝나고 그 탄력으로 금방 앞쪽에 달라붙지 않을까. B그룹, C그룹 분들이 먼저 출발을 해도, 어, 충분히 좀, 어, 완충 효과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붉은색 광장.
들어섰고요. 바닥에 저 그린 점선, 그린색 점선, 저 라인이 스프린트 스타트 라인입니다. 그러니까 방장님께서 스프린트 오픈이라고 해도 해서 거기서 바로 시작인 게 아니라 준비를 하라는 사인인 거죠. 실질적으로는 저 이제 초록색 그린 점선 라인이 시작 구간이기 때문에 저쯤을 기점으로 해서 그 이전에, 어, 시동을 걸면 되겠죠. 한 바퀴를 도는데 십 분 정도가 걸렸으니까 오늘 일단은 다섯 번 이상은 스프린트를 한다고 봐야 될 것 같고, 확실히 B그룹, C그룹 먼저 출발하고 나서 A그룹이 출발을 해도 간격이 그렇게 벌어지진 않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지, 어, 서로 뭉치는데 시간도 굉장히 좀 짧게 소모가 되고, B그룹, C그룹 분들은 또 A그룹 쫓아가기 위한 인터벌 플러스 인터벌을 하지 않아도 되는, 어, 그러한 그림이 나오고 있네요. 확실히 이 방법이 좀 나은 것 같습니다. 어, 각 그룹나, 그룹마다 리더를 지정해서 뭐 달릴 수는 없겠지만 어차피 월요일, 목요일은 뭐 그런 형태로 달리니까 굳이 화요일까지는, 어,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앞쪽에 배치해서 달리는 게 확실히 조금 효과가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일단은 예, 첫 번째 스프린트하고 이제 두 번째 스프린트하고 나서도 어차피 A그룹 분들은 뭐 뒤쪽에서 예, 바짝 쫓아오고 있기 때문에 예, 훨씬 빠른 시간 내에 예, 팩을 형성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이점이 보이네요. 자, 스프린트 강자 철민님의 모습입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시, 시동을 슬슬 거는 거죠. 자, 이제 그린라인 지나가 나면 본격적인 또, 예, 파워업을 하시겠죠. 아, cadence 돌아가는 거 봐서는 상당히, 네, 기어비를 무겁게 놓고 타시는 게 아닌가. 예, 토크가 굉장히 좋으신 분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 정도 출력 내시는 분들은 cadence만으로는 카바치기가 좀 어렵죠. 실질적으로는 예, 토크가 좀 받쳐줘야지 저런 스피드를 내는 거죠. 십 초를 뚫었습니다. 예, 구 초대로 달리셨으니까 저 기록은 어우 깨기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두 번째 분이 초파님이신가요? 그리고 이쿠스님도 상당히 단거리 파워 굉장히 좋으신 분이시고, 살라멘더님 뭐 말할 거 없죠. 그리고 봉길 형님도 계시고, 그러니까 스프린트 뭐 거의 상위권에는 A그룹 분들이 계시니까 어쨌든 예, 짧은 시간에 스프린트를 마무리하시는 분들이니까 뒤쪽에서 출발을 하셔도 네, 전혀 뭐 기록에도 지장받지 않을 거고, 그리고 또 B그룹, A그룹, B그룹, C그룹 분들이 떨궈져 나가는 그러한 그림도 네, 나오지 않고 있는 거 봐서는 화요일 인터벌 데이는 요런 식으로 달리는 게, 어, 그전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 아, 이게 혼자서 동떨어져서 툭 떨어져 가지고 달리면은 그 쫓아가는 거 쫓아가다 좀 질리죠. 그러다 보면은 아유 하고선 방 나가버리고, 예, 요 방식으로 하면은 그래도 같이 스프린트 경합도 하고 또 따로 떨어져 나가서 또 쫓아갈 그러한 일도 좀 없을 것 같고요. 예, 화요일 인터벌 데이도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시면은 네, 굉장히 좀 훨씬 더 효율적으로 또 많은 분들이 방 나가지 않고 끝까지 완주 할 수 있지 않을까, 하게 되지 않을까, 네, 그러한 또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니까 각 밋업방마다 금요일 레이스를 제외하고는 같이 달리는 것에 일단 중점을 두고 있다라는 거. 같이 달리면은 네, 잘 달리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그 그룹에. 네, 그러다 보면은 그분들 따라다니거나 혹은 내가 팩을 끌거나 하다 보면은 분명히 훨씬 더 좋은, 어, 기량을 네, 얻게 될 거라고 네, 저는 확신을 합니다. 자, 화요일 인터벌 데이 영상 여기까지고요. 봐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안전라이딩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